살아있는 걸 생명이라고 하는 거지. 또 열정적인 거고, 또 생명이라는 건 하나의 씨앗을 만들어내는 정자로 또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여자 뒤에 있는 거는 뭐야?
열매 뱀이랑
그 사과 금단의 열매.
그렇지. 그 뱀의 어떤 그 지식의 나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 지식의 나무에 누가 있어? 뱀이 있는 거야, 뱀이. 뱀의 어떤 유혹에 넘어가서 결국은 금단의 열매를 따먹게 되면서 신의 어떤 신과의 관계에서 벗어나는, 신과의 관계에서 이탈되면서 결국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면서 여자한테는 뭐를 고통을 줬어? 여자한테 고통을 첫 번째 일차적인 게 뭐야?
생리 생
애를 낳을 수 있는 고통, 애를 가질 수 있는 축복이면서 고통이 주어진 거지.
아.
그러면서 어, 신과의 관계에서 그 금단의 열매를 먹으면서 결국은 이 사람의 어떤 탐진치, 뭔가를 따지고 분리하고 분별하는 그런 인간 세계로 이렇게 확 바뀐 거지. 그때 어떤 첫 출발지가 이때가 된 거야. 그리고 이제 육 번 카드 자체는 가정 카드라고 그래. 가정이라는 건 뭐야? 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남과 여가 만나서 결혼까지 가서 그 후에 신이, 신의 세상을, 신의 세 금단의 열매를 통해서 이제는 신이 아니지. 신의 세계에서 떨어지면서 이 여성에게는 뭘 줬어? 고통이라는 걸 줬는데 생명의 고통을 준 거야. 생명을 부활할 수 있는 고통. 그걸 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결혼을 통해서 뭐가 만들어져? 둘과의 관계에서 내 또 다른 나의 존재, 존재를 하나 만들어내는 게 자식인 거지.